이거 이거 모찌 사온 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키티, 키티 모찌.
인구는 사백이십이만 정도. 저는 근데 원래 보라카이도 가고 싶은 마음이
이렇게 생겼어. 초코떡인가?
별장 같다.
되게 느낌이 다르네. 패키지만 먹을만해. 맛있어.
음.
근데 이게 왜 키티야? 그냥 키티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거구나.
응. 오늘 점심에 저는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 얼마 전에 이마트에서 샀는데 두부면 파스타라고 하더라고요. 안에 이런 식으로 소스가 있고 이거 두부면에다가 소스 부어가지고 전자레인지 이 분만 돌리면 된대요. 이렇게 담아가지고 한번 전자레인지에 돌려볼게요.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돌려왔어요. 두부면이어가지고 칼로리가 되게 낮던데 과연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갑자기 영화 보고 싶어졌어?
영화 보고 싶었던 거는 좀 나중에 생각이 들었고 그냥 뭔가
놀고 싶었어?
밖에서 만나고 집에 들어가고 싶었어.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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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갑자기 어두워졌어.
저희는 범죄도시 보러 왔어요. 재밌게 보고 오겠습니다. 오늘 아침이에요. 오늘 아침에는 콩국수랑 이거 김치 주먹밥 먹을 거예요. 이 콩국수가 저희가 마트에서 하나 산 거랑 어머님이 주신 거 그거 두 개 섞여가지고 지금 색깔이 이래요. 맛있겠다. 제가 이번에 아이폰 십사 프로로 바꾸면서 케이스를 되게 바꾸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무즈뮤드에서 케이스를 두 개 샀는데 한번 까볼게요. 이거는 약간 에폭시 느낌의 케이스여가지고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케이스에다가 이 그립톡. 헉! 뭐부터 끼지? 완전 마음에 든다. 오늘 아침은 물냉면, 비빔냉면, 목살구이랑 어머니께서 주신 상추 쌈밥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응.
잔뜩 싸들고 유난히 만나서 한강 가기. 아. 짠하자 우리. 짠!
맥주가 안 보니까 그, 그 그림이 안 사네.
어, 지금
오늘 아침도 콩국수. 요새 너무 콩국수에 빠져있어요. 콩국수랑 삼각김밥이랑 제가 좋아하는 총각김치.
영화 맛이 있거든요.
근데 이건 뭐야?
쪽파 같은데?
어, 쪽파도 주신 거야?
응.
맛있겠다. 우리 동네 맛집 순대차. <laughs> 월요일은 순대 먹는 날. 잘 먹겠습니다. 저는 머리 자르러 갈 거예요. 머리가 너무 많이 길어가지고 오늘은 좀 가볍게 입어봤어요. 이렇게. 요새 이 검정 반바지를 엄청 자주 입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 편하고 아무 옷에나 입어도 다 잘 어울려가지고. 그리고 이 가방 너무 귀엽죠? 이거 제가 집 앞에 어디 갈 때마다 꼭 들고 가는 가방이에요. 마디셔우드 거. <laughs> 음, 저는 머리 다 자르고 서브웨이 사서 집에 가고 있어요. 저는 머리를 다 자르고 왔어요. 되게 지저분했었는데 엄청 깔끔하게 잘 잘라주셔가지고 기분이 아주 좋아요. 집에 올 때 서브웨이 사가지고 와서 이거 이제 먹으려고요. 커피랑. 그리고 집에 이 뭐야 계란 스프레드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같이 넣어서 에그마요처럼 먹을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존재가 된 것 같은 비현실적인 느낌.
음. 오늘 돈키호테에서 사온 이 카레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이게 뭔가 되게 맵다고 나와 있는 것 같은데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그렇게 매운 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일반 카레랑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일단 당근은 썰어줬고 고기가 집에 없어서 이거 그냥 닭가슴살 소세지인데 먹다가 남은 게 있어가지고 이거 그냥 넣고 새송이 버섯이랑 양파랑 스위트콘이랑 여기 이거 고구마도 잘라가지고 넣어주려고요.
이게 원래 카레가 약간 고기가 들어가야지 저 맛있는, 맛있긴 한데 저희는 고기 안 들어간 카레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냥 오늘도 이렇게 고기 없이, 뭐 닭가슴살 소시지가 있지만 돼지고기나 소고기 없이 그냥 이렇게 먹어보려고요. 야채 카레 느낌으로. 제가 칼질을 진짜 못해요. <laughs> 칼질을 진짜 못해가지고 병준이가 맨날 웃는데, 병준이가 맨날 제가 칼질 할 때마다 너무 불안해하더라고요. 근데 어쩔 수 없어. 하다 보면 늘겠지 나도. 버섯이 너무 큰 것 같기도 한데 그냥 먹습니다. 하나 자르고 삼 등분. 너무 큰가? 이게 오, 육 인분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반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안에다가 옥수수 콘도 넣었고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 이따가 병준이 오면은 밥이랑 해서 먹을 거예요. 저희는 여기다가 페퍼론치노도 넣어가지고 매콤하게 먹을 거예요. 총각김치랑. 맛있겠다. 아빠가 준 배드민턴 채예요. 가봅시다.
안 보여, 안 보였어.
어, 뭐야, 쥐야? 뭐야?
개구리.
개구리야?
어, 두꺼비 같은데?
왜 여기 있어? 지금 병준이는 두꺼비를 구경하고 있어요. 저는 무서워서 가까이 못 가요. 저희는 운동하러 나왔다가 갑자기 이마트에 와서 장을 봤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팔을 들고 집에 가고 있답니다. 저희가 <laughs> 이마트에서 사온 참치예요. 이거 송중매 사케랑 같이 먹으려고. 맛있겠다. <laughs> 칼로리 태우려고 갔다가 칼로리를 더 채우게 되는 마법. 저희가 주말에 시골 청평 놀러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병준이가 수비드 삼겹살 해준다 그래가지고 참소스도 왔네. 이렇게 많이 고기를 시켰어요. 이거 다 아마 수비드 할 것 같아요. 맛있겠다. 삼겹살도 있고 오겹살 이렇게 여러 개 시켰네요. 엄청 많다. 오늘 저녁으로는 파기름 내서 계란볶음밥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파랑 양파 다져줬고 계란 세 개 넣을 거고, 저희는 좀 매콤하게 먹으려고 청양고추도 하나 썰어서 이따가 넣으려고요. <laughs> 이렇게 계란볶음밥이 완성됐습니다. 어제 먹다 남은 카레랑 김치랑 해서 먹을 거예요. 이거 신비복숭아인데 저희가 지금, 아니 저는 아니고 병준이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오늘 배송 와가지고 밥 먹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향이 진짜 좋아요. 어, 되게 이쁘게 생겼어.
그니까.
음,
음.
향이 어쩜 이렇게 좋아? 안에는 하얘.
이거 저거 같아. 그 천도복숭아 약간 식감인데 안에는 그 잘 익은 백도 그 느낌이야.
음. 음, 진짜. 음, 과즙 장난 아닌데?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맛있네.
음. 오, 되게 근데 우아하게 걷네. 저 정도, 저 쑥 돌아갈 거면 나 같으면 날아가겠다. 아, 물고기 잡으려고 하는 건가?
먹었나 방금?
<laughs> 운동하고 나서 아이스크림 먹는 게 꿀맛이죠.
먹으려고 운동했어.
맞아. 사실은 다 이 계략이었어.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laughs> 배드민턴도 치고 러닝도 한 거였어.
짠.
오늘 아침에는 병준이가 출근하기 전에 이렇게 샌드위치 싸주고 가가지고 이거 먹으려고 하거든요. 이거랑 따뜻한 차랑 먹을 거예요. 저희가 이마트에서 사왔거든요. 근데 약간 베이글 같은 식빵이어가지고 되게 쫀득쫀득하고 약간 소금기가 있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안에는 딸기잼이랑 계란 마요랑 양상추, 치즈 이렇게 들었어요. 진짜 맛있다. 오늘 저녁은 들기름 막국수예요. 병준이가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제가 열심히 레시피를 찾아봤습니다. 근데 진짜 들어가는 게 별거 없더라고요. 그리고 집에 다 있는 재료들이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해서 비벼줄 거예요.
어. 다를 것 같았어.
음, 너무 맛있겠다.
처음 먹는 거잖아, 우리가.
응.
응, 꼬르륵 거렸어.
많이 줄게.
이것도, 이것도 많이 먹어. 좀, 좀 더 먹어, 미나. 너무 조금 먹는 거야.
나는 이 정도면 충분해. 자기는 밖에서 일하고 왔잖아. 나는 집에 앉아만 있었어.
자랑하는 건가? <laughs>
이렇게 들기름 막국수 완성했어요. 김치만두랑 같이 먹으려고요. 진짜 맛있겠다.
이게 저는 이거 봤을 때는 이거 있잖아.
초당 옥수수인가?
그런 것 같지 않아?
음, 역시 여름에는 옥수수지. 수비드 않은 병준이. 내일 이거 시골에 가져갈 거예요.
점심 먹고 이제 가려고요.
귀여워.
코가 실룩실룩거려.
저희는 잠깐 장 보러 왔어요. 어, 날씨가 진짜 엄청 덥네요. 해가 완전 쨍쨍. 시골 도착했습니다. 이제 가봅시다.
이거 아니야?
이거 먹을 수 있어?
먹었던 것 같은데?
나도 먹어봤던 것 같은데?
맞지?
아빠가 따줘서.
아빠 드셨던 것 같지, 이거?
응.
여쭤봐, 이거 뭔지. 아빠 이거 뭐, 바로 아실 것 같은데.
<laughs> 응.
맞지?
응. 더워 죽겠는데? 오늘?
저녁 가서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네.
굉장히 뜨거운데 날씨가? 다 타겠어.
발리 아니야, 여기?
발리 같아.
우리 발리 이런 날씨 아니었어.
어.
아, 이거구나.
이거 칠삼아.
이게 이게 달아놓는 거잖아, 아빠.
야, 이게 뭐냐? 어우, 이, 아주 지- 저 진짜.
저것도 갖고 왔어, 병준아.
이거 봐, 이거.
<laughs> 사긴 해야지.
그냥 어떨 때는 또 부동산이 그냥 또
오분이가 타야 되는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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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느라 비행기 못 탈 뻔했어.
예쁘다. 아, 진짜요? 면세에서 사느라고?
어, 어디 입, 입국할 때 아니면 출국할 때?
진짜 예뻐요. 어, 너무 예뻐. 잘 끼고 다닐게요, 언니. 아, 여기다 껴도 되겠다.
예쁘다. 잘 어울리네.
너무 예쁘다.
근데 인터넷에서 똑같은 게 안 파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막 뛰어가서 샀어.
뭐야, 팔찌예요?
오, 예쁘다.
팔찌인데 요거 스마일이.
진짜 예뻐.
그치? 요거는 약간 그 눈 그거 알아?
귀여워. 아, 그러네.
어, 그거야.
<laughs> 열심히 찍는 것 같아. 해줘.
아.
삼십이, 삼십일, 삼십, 이십구. 우리가 모기를
시원하게. 어. 오. <laughs> 오늘의 역할이 어떤 것인가요?
저는 여러 가지 다 하는데요. 불판도 닦았고.
와.
저기는 못 가. 저기는 그들만의 영역이 있어서.
굉장히 멋지네.
다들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어. 파리를, 파리랑 모기 잡는 사람, 캐노피 치는 사람, 잡다한 거 하는 사람. 우리가 그 맛있게 먹는 상추 있잖아.
응.
요거입니다.
와우.
이게 진짜 파는 상추랑 다르게 만져보면은 빳빳해.
음.
달라.
<gasps> 그러네. 엄청 두껍네.
응.
빳빳하다.
이게 돈나무. 이게
드셔보세요.
별로. <laughs> 근데 그 느낌이 있긴 해. 풀나무.
서율아. 서율이 제일 친한 친구 이름이 뭐야?
내 이름?
제일 친한 친구 이름.
대신이 뭐야?
친구.
친구?
응.
일친 없어.
친구 없어? 그러면은 제일 사랑하는 사람은?
없어.
없어?
나.
우와, 고기 진짜 맛있어 <laughs> 보인다.
<laughs>
와우. 아.
제가 캠핑을 다니는 건 아닌데요. 여기서 하죠, 여기서.
여기저기
이거보다 좋은 캠핑장이 어딨어? <laughs>
톱밥이네요. 이거 톱밥 같이 생겼다.
와.
근데 이게 좀 오래돼가지고 약해졌어. 다 썼어, 다 썼어.
어.
개미 다 같이 어디 간다. 신기하잖아. 일렬로 쫙 가는 거.
어.
와.
이게 자주 뒤집어져야 되는 거예요?
아니야, 그건 아니야. 사진 찍기.
아.
동영상 찍기. 사진 찍기.
우와.
안녕하세요.
베테랑이야.
빨리 아락 양주. This
양주 이름은 몰라 또.
코코넛 코코넛 아락 is original 아락.
저희는 오늘 이케아를 가기로 했는데 지금 거실에 카페트가 너무 더운 것 같아가지고 아래 좀 시원한 거를 깔게 뭐가 있을지. 오늘 둘 다 완전 시원하게 입었다 우리.
그러니까. 근데 너무 더워. 진짜 발리 같아.
그치? 맞아. 나 아직 왜 벌써 아, 벌써 탄 거 같지? <laughs>
미리 타는 거 예약한 거야.
왜 이렇게 까맣죠? 이케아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이케아에 왔습니다. 안에 시원하겠지?
아, 시원했어.
이거를 깔면 어떨까? 가격도 저렴한데?
이런 느낌보다는 이런 느낌이 더 좋다는 거지.
어, 좀 더, 어, 라탄 느낌?
이런 느낌이야? 뭔가 청색 실이 섞여 있는 느낌. 별로?
음, 어, 이것도 괜찮다. 얘는 얼마야?
얘는 구만 구천구백 원.
아, 얘도 뭐 그렇게. 근데 뭔가 좀 거적대기 느낌이. <laughs> 아닌가?
가족끼리 느낌, 아니 근데 리나 말처럼 이게 이것만 보면 예쁘긴 한데 브라운 색상 우리 테이블이라서 이런 게 더 잘 어울려 보여.
어. 그런 느낌. 그치? 맞아. 얘가 좀 더 부드럽다.
응. 아니 뒷면만 봐서 우리는 좀 아니다 싶었는데 이게 뒷면이었어.
어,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얘가 뒷면이었네. 이게 앞면이었고. 오.
이걸로 할까?
얘는 파키라라는 나무인데 오늘 새로 사왔어요. 저 회색깔 화분이 놀고 있어가지고 저기다가 심어주려고 하거든요. 그때 엄마가 하는 걸 보긴 했는데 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갖다 놓고지?
응. 와, 예쁘다. 너무 예쁘네요. 배고프다. 저희는 오늘 한 끼밖에 안 먹었어요. 그래도 범준이가 배고프다고 계속 징징대고 있어요.
징징대진 않았다. 찡찡댔지?
응, 찡찡댔어요. 와우! 맛있겠다.
내가 될 거야.
어떤가요? 이거 오늘 저희가 산 라탄 러그예요. 지금 좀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완전 시원하고 여름 재질이에요. 너무 마음에 들어. 오늘 이케아에서 새로 산 이 위스키 잔에다가 위스키를 먹어볼 거예요. 저희가 이 얼음을 틀, 얼음 트리를 샀는데 갖고 있는 잔들이 다 너무 작아가지고 얼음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기분이 좋아?
응. 요호.
와우.
다음에 어떻게 열어? 어, 돌리는 건가 봐.
아, 간편하네.
음. 음.
향 좋은가요? 오, 되게 과실 향이 나네.
어, 나도 그 생각했는데.
어.
따라줄게.
네.
이렇게 붙어있다.
따라주세요.
일본에서 사십오 도네?
일본에서 산 거라서. 오, 조금만 주세요.
응.
헉, 소리 뭐죠? 됐습니다.
아, 무슨 소리야?
두유 여기다 쏟아.